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한의 계단 비즈니스맨으로 한 100계단 가기 이틀 만에 이트 아니 3트 안에 가겠습니다. 못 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면은 그러면은 좋아요를 누르십시오. 그러면 이 중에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건 아직 못 사죠. 일단 얘도 가죠. 이트. 성공입니다. 그럼 다음 거는
Hey.
휴가 비즈니스맨 저도 1트, 2트, 3트로 나눌게요. 됐어. 70계단, 80계단, 90계단, 100계단. 성공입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비즈니스맨 입니다. 오케이, 갓성공을 했으니까 이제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다음에 계속 하겠습니다. 안녕.